깨끗하다기 싫어. 근데
와, 형 엄청 부드러워요.
4K를 찍으면 존나 선명한데 용량이 개 높아가지고 아마 배터리도 조르될걸?
아, 진짜요? <laughs> 개빨리 달아요?
응, 이것도 좀 빨리 될 수도 있어. 근데 일단 해봐야지. 괜찮으면 60으로 찍고.
이번 쿼터만 한번 시험해보죠.
근데 우리 고장호 것도 1080 화소로 올라가니까 볼만하더라.
30을 찍었는데 1080이에요?
어.
아, 그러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. 와! 아, 동현 나이스.
아, 윤준이 나이스네. 윤준이가 치면 명치샷인데.
확실히 아까 설거지 역할 그거 몇 번 하니까 형들이 너무 잘 뛰어오시는 거야. 너무 너무 좋아.
원래 그렇게 해야 돼.
<laughs>
난 맨날 무조건 뛰거든, 쫓아가.
아, 맞아요. 형은 약간 영상 볼 때 그 맨날 봤어요, 제가.
안 그러면 씨발 우리가 뭐 프로들도 가끔 놓쳐. 수비 달고도 놓치고 프로들도.
불쌍해, 근데 진짜 안 좋아. 한마디 해야 돼.
아, 나이스다.
와, 진짜 부드럽다. 오케이. 오케이.
올라도 돼? 안 붙으면? 아, 동민 나이스! 동민 나이스!
와. NBA 중에 리바만 진짜 막 많이 잡는 사람 누구죠?
NBA에서?
네, 대표적인 사람은 누구죠?
누구 있지?
진짜 득점은 최소화하고 리바 진짜.
리바만? 수비와?
예.
그리 수비 존나 하잖아.
아.
리바만 존나 하잖아.
<laughs>
공격 개하잖아. 근데 이번에
약간 어셔 모드라.
위긴스도 약간 이번에 수비, 아, 리바 지리는데? 공격 리바가 걔 평균 리바 7개였는데 어.
아, 진짜요? 와, 많이 딴다.
걔 근데 걔 공격력까지 존나 붙었잖아.
네, 맞아요. 좀 신기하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우리는 뭐 원샷에 씨 맨날 세 개야. <laughs> 연달아 세 개야.
<laughs> 오, 와, 진짜 딱 원택에.
집중력 딱 떨어질 때가 보여.
오케이, good.
조심 조심.
같은 팀 콜해야지.
아야! 한 턴 빨리 줬으면 찬스였네.
됐다. 아, 자리 올라도 되지.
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피지컬 살려야지.
저 팀은 90까지 커버 가능하죠.
커버야 가능하겠지. 근데
저 사람 이제 안 들어간다.
90도 90 나름이지.
<laughs>
85도 못 막는 사람이 있는 거고.
Good shot! 아, 동해! 아, nice hustle! 형 나이스! 벌써?
맞아, 이제 팀파워 맞아. 아까 3개하고 이번에 하나씩 4개인데.
<laughs> 아직 절반 남았는데 해야 돼.
와, 리바 좋다.
반대. 오케이, 왔다.
아우, 까비. 백코트 해줘야지, 백코트.
아유,
1번이
아까 돌파 한 번 했다. 현동한테
1번이 왜 저렇게 들어가? 그러면 만약에 턴오버한다 그러면 무조건 2점이야.
아니, 절대 안 되죠. 속공. 속공. 무조건 속공.
45도가 틈도 안 줬잖아 방금.
저 아까 그거 한 번 하다가 현동한테 혼나고. 그래가지고. 아, 원래는 제가 돌파하는 게 맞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은 거예요.
아니, top에서 돌파는 약간 위험한 거야. 왜냐면 딱 돌파해서 여기 수비가 앞에 두 명이 항상 있잖아? 근데 얘 45도가 커버치기 전에 뺏기면은 그냥 무조건 쫓아갈 수가 없어. 진짜. 그래서 우리가 막 존나 막 100m 10초 이런 거, 11초 이런 거 아니면 쫓아갈 수가 없어.
<laughs> 줬어요. <laughs>
그런 거를 해도 쫓아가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. 스텝 다 밟았는데. 발목?
형 슛 좀 쏴요. 슛 좀 쏴요. 너무 안 쏘니까 상대방이 그냥 너무 안에만 연다.
언제? 베이스? 야, 분위기 넘어간다. 집중해야 돼.
어이! 화이팅! 오케이. 형 good! <laughs> 동명 스크린 먼저. 스크린 스크린! 까비 까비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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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형 몇 분 남았어요? 몇 분 남았어요? 40초? 얼마 안 남았다. 형 화이팅 화이팅! 형 로우! 더블! 아 까비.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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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와, 잘 나왔어.